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십 장 이십구 절로 삼십육 절 말씀, 제목은 호밥의 눈이다 라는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아프리카 한 부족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무리가 여행을 떠났습니다. 가야 할 곳이 멀어서 저마다 최선을 다해 걷고 또 걸었습니다. 그런데 일행 중에 건장한 사람들은 속도를 내서 앞으로 치고 나갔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연약한 사람들은 뒤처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들 힘껏 가다 보니까는 서로 흩어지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앞선 나간 사람들은 외롭고 또 길을 제대로 찾기 힘들어 헤매게 되었습니다. 뒤따라가는 사람들은 앞선 사람들을 따라잡기에 초조한 마음으로 걷다가 지칠 대로 지쳤습니다. 모두가 힘들고 또 제대로 목적지를 찾지를 못했습니다. 이때 한 지혜로운 사람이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이제부터 모두 함께 가자. 이런, 이제부터 모두 함께 가자. 앞서는 사람들은 뒤처진, 뒤처진 사람들의 짐을 나눠주고 나눠지고 길을 잘 아는 사람들은 앞장서서 안내를 하고 그렇게 하면서 함께 노래를 하며 갔습니다. 그 결과 여행길이 아주 달라졌습니다. 길을 헤매는 사람도 없어졌고 외톨이도 없어졌고 쫓기는 사람도 없어졌어요. 즐겁게 그리고 오히려 더 빠르게 목적지까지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이후 속담이 생겼는데 멀리 가고 싶다면은 함께 가라. 이 이제 그 아프리카에서 나오는 속담이죠. 음, 그 만델라라는 분이 그랬어요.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그래서 아프리카 코사족의 속담이라고 그래요. 멀리 가고 싶다면은 함께 가라. 인생길은 먼 길이죠. 혼자 가면 외로운 길이죠. 혼자 가면 방황하기 쉽고 위기를 만나 고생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함께 가면 외롭지 않습니다. 오늘날 혼자 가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죠. 외로운 사람이 늘어나요. 어쩔 수 없이 외로움을 달래려고 반려견과 고양이를 키우며 허전한 마음을 달랩니다. 안타깝게도 세상 떠날 때 배웅받지 못하고 고독 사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인생은 출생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선택의 연속으로 이루어진다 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한 번의 선택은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전체를 바꾸기도 합니다. 오늘 이십구 절 삼십이 절에 보면은 모세의 처남 호밥과의 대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호밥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 아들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밥은 모세의 처남입니다. 모세는 호밥에게 함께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에 동행하자고 제안합니다. 호밥은 가족들이 있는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라고 거절하지요. 그러나 모세가 광야 길을 잘 아는 호밥에게 자기를 도와달라고 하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서 베푸실 놀라운 복을 함께 나누자라고 설득을 합니다. 호밥이 동행했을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정황이 후에 나오죠. 사사기 일 장 십육 절을 가볼까요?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 올라가서 아랏 남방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그러니까 이 호밥이 결국은 들어간 거예요. 가나안 땅에. 모세의 장인의 자손 처남 호밥이 가나안의 유다 지파 땅에 정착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호밥이 이때 모세의 청을 받아들여서 가나안까지 동행을 했고 그, 그 자손들이 가나안에 정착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동화되어 살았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모세는 왜 호밥에게 동행하자고 했습니까? 그리고 왜 호밥은 왜 모세의 요청을 받고 동행했습니까? 우리 이 질문에 대하여 답을 찾으면서 인생을 함께 동행의 복을 발견하게 됩니다. 모세가 삼십일 절에 그랬어요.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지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모세가 호밥에게 우리 눈이 되어달라는 거예요. 우리의 눈이 되어달라고 합니다. 하죠. 그래서 호밥의 눈이 등장하는데 이는 사물을 보는 영적 안목을 의미합니다. 호밥의 눈은 세 가지로 보았죠. 첫째는 호밥은 언약궤를 보았죠. 삼십삼 절에 보니까는 음, 겐족속 이제 모세의 처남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길에 앞서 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언약궤가 앞장서 행군 이끌므로 이스라엘 백성이 갈 길을 찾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죠. 이 언약궤 안에는 십계명이 있고 만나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들어있습니다. 이 내용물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십계명은 하나님 말씀 진리를 가르치고 만나는 생명을 주는 양식, 지팡이는 장래 길을 인도하는 거죠. 예수님 내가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즉 예수 믿는 자에게는 길이 열리고 소망의 싹이 나고 열매를 맺으며 진리를 따라 사는 기쁨이 있고 만나로 상징되는 영적 생명, 육적 생명이 충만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이천이십오 년도 거친 광야길에 다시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비전의 성도들이 함께 법궤를 메고 가는 한 반드시 마른 지팡이에 싹이 나고 열매를 맺게 하시며 만나를 내려 주심으로 만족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법궤를 앞세움으로 가로막혀 있는 요단강을 건넜죠. 그리고 또 잘 아신 대로 철벽 같은 여리고성도 우리 앞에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 법궤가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인생 광야길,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주님 모시고 오늘도 흔들리지 말고 앞으로 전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호밥의 눈은 이런 영적인 문제를 먼저 보았죠. 그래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당신은 선도하겠다고 하는 약속을 받아들인 거죠. 이 언약궤가 행군을 이끌었다는 것은, 행군을 이끌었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 인도해 가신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것은 광야를 행군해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할 수 없는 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와 동행하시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미로의 길을 잘 아시죠. 어디 가야 목적지로 갈 수 있는지 안, 아십니다. 그래서 말씀 우리에게 그 길을 안내해 주시죠. 그리고 마침내 그들이 쉴 곳을 찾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쉴 곳을 찾았다. 이게 이제 태버네클, 어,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포진해 있는 거죠. 모세는 호밥에게 우리는 광야를 잘 모르니, 어, 우리 눈이 되어달라고, 우리가 당신의 갖고 있는 그 은사와 경험과 전문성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우리 눈이 되어서, 어, 그 모세의 간청에 호밥의 마음은 움직였죠. 호밥은 태어나서 자란 익숙하고 평안한 떠나 땅을 떠나서 자신의 경험과 은사를 가지고 광야의 땅으로 모세와 함께 걸으며 전진해 나갔던 거죠. 호밥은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으로 광야의 지리에 누구보다도 익숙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곳에 가서 진을 쳐야 될지, 어디 가야 오아시스가 있는지, 어디 가면은 독충이 있는지 그걸 전문가로 잘 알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지만 구체적으로 그 백성 인도하시는 대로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죠. 모세 혼자서 모든 걸 다 할 수 없어요. 없죠. 그러므로 정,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줄로 압니다. 전문가를 동역자로 얻기 위해서는 모세는 겸손히 도움을 요청하게 되죠.
호밥의 선택에 결국에는 그가 희생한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이 되어 그에게 돌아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다라고 했습니다. 호밥은 광야의 길잡이로 자신을 헌신했고 뚜껑을 열고 보니 호밥의 주체가 아닌 하나님 주체가 되어 주셔서 그들 앞에서 그들을 인도하고 그들의 쉴 곳을 찾았습니다. 호밥은 자신을 위한 광야의 길잡이로 헌신을 선택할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는 가장 안전하고 완벽한 하나님 인도하심 속에 자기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호밥이 하나님 백성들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호밥의 인생을 선택하신 거예요. 우리가 사역의 자리로 나아갈 때 이런 인식이 필요합니다. 나 아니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부름받고 쓰임받는 있구나 하고 감사해야 되죠. 안락한 자리를 버리고 위험한 광야로 나갈 줄 알았는데 지금 내가 오히려 가장 안전한 인도하심 속에 들어가게 된 거죠. 이런 성숙한 인식이 있어야 되죠. 이스라엘 백성 숫자는 대략 이백만으로 추정되는 엄청난 숫자죠. 이백만. 우리 그 부산이 사백만 아닙니까? 양산 합치면 사백만이 되는데 엄청난 숫자인데 그 절반이라는 거예요. 거기다는 아이들, 노인들, 수많은 짐승들, 이들의 높고 낮음의 수용지를 적당하게 배분한다는 일은 아주 무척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호밥의 눈이 필요했던 거죠. 아마도 호밥은 언약궤를 중심으로 열두 지파가 질서 있게 야영하면서 언약궤에 집중하면서 모세의 조력자로 광야길에 자신을 소임을 다한 겁니다. 출애굽 십팔 장에 보면 모세의 장인 이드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제 이드로가 이제 장인이죠. 가볼까요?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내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 두 아들을 데렸으니 그 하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길 내가 이방에서 객이 되었다며 찾아 엘리에셀은 나의 도움이 되신 하나님이다. 이런 모습이죠. 그러니까는 이제 어, 모세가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이제 자기 딸하고 두 손자를 데리고 온 거죠. 이제 모세한테 데리고 온 거죠. 모세가 애굽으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사명을 받고 아내 십보라와 두 아들을 처갓집 친정으로 보낸 거죠. 장인이 데리고 온 거예요. 십팔 장 오 절을 가볼까요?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 아들들과 그 아내 더불어, 아내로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 산에 진친 곳이라.
시내산에 도착하여 진을 쳤을 때 그때 그 장인이 딸과 두 손자를 데리고 온 거죠. 모세가 애굽에 되어, 애굽에서 되어진 모든 일을 장인에게 다 고하니까는 제사장 이드로가, 그건 미디안 제사장이었어요. 참 신이구나 하나님이, 이 생각하고 희생사를 드려요. 장인 이드로를 보니까는 이드로가 보니까 모세가 백성들의 재판하는데 너무 무거운 짐을 지고 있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 이렇게 지혜의, 지혜의 충고를 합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보면 그랬어요. 온, 온 백성 가운데 재덕이 겸손한 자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무망하며 불의한 일을 미워하는 자를 빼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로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그들에게 쉬우리라. 이렇게 해서 천부장, 백부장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것은 이드로의 장인, 이드로 장인이 준 지혜죠. 모세의 장인이 가르쳐준 대로 그대로 행해서 행함으로 말미암아 모세는 큰 짐을 벗게 된 거죠. 그런 면에서 처남 호밥에게 광야에 태어나 자란 그에게 광야의 눈이 되어달라고 부탁을 하게 된 거죠. 두 번째는 호밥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았습니다. 삼십사, 삼십오 절에 보니까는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었더라. 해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호밥이 자신의 매제 모세와 함께 광야로 나간 것은, 어, 그, 그것은 모세와 맺은 가나안 땅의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구름 기둥, 불 기둥이 나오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호밥은 태어난 후 처음으로 경험하는 초자연적인 신기한 역사를 목격하기 때문이었죠. 그것은 한날에 펄펄 끓는 광야의 살인적 더위를 가려주는 시원한 그늘막 구름 기둥을 보았고, 그리고 그 밤에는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시뻘건 불기둥이 또 앞에 나타나요. 그래 이스라엘을 따뜻하게 덮이고 있는 거죠. 이런 초자연적인 신기한 하나님 능력을 호밥이 목격을 한 겁니다. 모세를 돕던 호밥의 눈은 거기다가 더해 자신의 재능을 더하여 하나님 백성들의 광야의 삶에 적재적소에 배치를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지도자 모세를 돕는 조력의 손길을 더하게 된 거죠. 우리 비전교회 생각해보면은 작지만은 각 분야에 자신의 영적인 안목으로 일하는 모습은 호밥의 눈을 모두 가졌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은혜스럽게 평안한 교회를 각자 자신의 안목을 사용해서 섬기는 모습이 호밥의 눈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어느 음식에 가보니까는 정오부들이 일하는데 아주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요. 아, 그렇구나.
우리 교회가 전에는 그 이렇게 이제 이 봉투를 내가 글을 쓰고 그랬었는데, 아, 저보다 필적이 좋은, 그래서 송권사님이 봉투 뭐 뭐가 필요하니 좀 사다 주세요. 그 사다 드렸더니 김은구 집사님이 싹 다 아주 좋은 필적으로 다 써놨어요. 전부 다요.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음, 조승 집사님 벌써 이제 점시 서겼으니까 때가 되면 얼른 가가지고 가스불을 켜서 라면물을 덮이고, 또 정현수 집사님은 힘이 좋으니까는 들어가서 김치통 여, 여자분들은 못 들어요. 그걸 번쩍 들어서 갖다 놓고. 그러니까 자기의 영적인 안목 가지고 다 소소하게 이렇게 일하는 모습 볼 때 너무 감사하죠. 각자 자기 맡은 일에서 아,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구름 기둥은 낮 동안 광야의 뜨거움 속에 그들을 보호하고 그늘막이 되고, 그 밤의 추위를 보호하고, 또 뿐만 아니라 구름 기둥, 불 기둥은 다른 종족들에게 두려움을 갖게 하죠. 접근을 막아주고 사나운 짐승을 불기둥으로 접근을 막지요. 그래서 하나님 수백만의 사람들이 광야 같은 거 안전하게 질서 있게 그리고 안전하게 인도를 받게 된 거죠. 모세가 광야에 들어섰을 때 최초의 싸움이 바로 아말렉과의 전쟁이었습니다. 아말렉, 아말렉이죠. 아말렉과 전쟁이었어요. 이 전쟁에서 아말렉을 이긴 것은 여호수아와 싸운 건지 아니라 산 아래 광야에서 여호수아와 싸웠지만은 산 위에서 모세의 치열한 영적인 전쟁이 있었던 거예요. 여호수아가 칼로 싸운 것이 그들이 이기게 한 것이 아니라 모세의 팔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팔이 피관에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어요. 이것을 이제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그 모세를 도와서 아론과 훌이 이제 올라가서 어 모세에게 돕죠. 아론과 손을 훌이 양쪽 손에서 이제 들어 올리니까는 이기게 되는 거죠. 그렇게 기도하지 않은 교회는 교만한 거예요. 기도하지 않은 사람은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죠. 이제 우리가 이 광야 길에 이천이십오 년도 기도할 길에는 나 혼자만이 아니라 우리가 아론과 훌이 되어서 목사님 도와서 기도하고, 또 목사님도 역시 마찬가지로 손을 들어 기도하고, 그럴 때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도 광야길을 무사히 헤쳐갈 줄로 믿습니다. 이 치열한 싸움에서 이기는 방법은 기도예요. 언약궤를 앞세우고 그리고 구름, 구름기둥 불기둥을 따라서 나가는 거죠. 민수기 구 장 일 절에 보니까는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야훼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야훼의 명령을 따라 행진했다 그랬어요. 그냥 구름 기둥만 따라한 게 아니, 일생 동안 그냥 말씀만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것이 그렇게 귀해요. 하나님 말씀. 우리가 오후 성경 공부가, 공부가 다 그런 거죠. 말씀대로 살면 복이 임하죠. 내비게이션에 주소를 딱 찍으면 데려다 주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오후 시간에 성경 공부, 공부하는 거 참 귀하죠. 조지 워싱턴이 대통령이 되기 전에 인디언 부족과 전투를 할 때였습니다. 전투를 할 때였는데 이런 전투를 할 때였어요. 전투를 할 때였습니다. 워싱턴은 선두에서 싸움을 지휘했고 인디언 추장은 부하들에게 선두에 있는 워싱턴을 향해 집중 사격하라. 그 집중 사격을 했는데 한 사람도 워싱턴을 맞히지 못했습니다. 결국 인디언들은 전투에 패하고 추장에게 잡혀, 추장이 붙잡혔습니다. 추장이 워싱턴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집중 사격을 해도 총에 맞지 않은 당신은 신입니까 사람입니까 그랬다는 거예요. 당신은 신입니까 사람입니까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워싱턴은 이런 말을 했어요. 나를 위해 밤이나 낮이나 기도해주는 어머니가 계신다 그랬다는 거예요. 참 이, 이 그림이에요. 이게. 워싱턴이 등이 굽은 어머니의 기도를 통해서 결국은 이제 살게 된 거죠. 저도 이런 거 보면은 베트남전에서 이 년 동안 빗발치는 총탄 속에 살아난 것은 우리 어머니의 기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나를 위해 밤나, 밤이나 낮이나 기도해주는 어머니가 계신다. 그 어머니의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보호하고 계시기에 살아날 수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이 보호하는 사람은 이렇게 건드릴 수가 없죠. 호밥은 마지막 세 번째 가나안 천국의 약속을 미리 보았습니다. 이십구 절로 가볼까요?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사람들은 선택을 할 때 눈앞의 이익과 현실의 안락함 기준으로 삼지만은 호밥은 미래 천국을 바라보았습니다. 호밥은 광야에서 태어나 어릴 적부터 유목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 지리와 상황을 누구보다 꿰뚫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 모세가 광야 전문가 호밥이 필요했고 그에게 동행을 요청을 했던 거죠. 모세가 호밥에게 제시했던 동행의 조건은 뭐예요? 약속이었어요. 약속. 어, 우리가 동행하면은 지금 줄 것이 없어서 좀 고생이 되지만은 장차 당신을 선대하겠다.
하나님 복을 주시는 대로 그만큼 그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최고의 전문가가 한 푼의 연봉 보장도 없이 고작 약속 하나로 붙은 거예요. 모세가 이러한 거래를 제시할 수 있었던 것은 모세 자신이 하나님의 약속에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게 아니라면 모세는 거짓말장이 될 거예요. 호밥은 처음에는 현실의 두려움 때문에 거절하지만은 결국 약속을 붙들고 이제 광야를 지나 동행을 합니다. 호밥의 영적인 안목은 자신을 그리고 그의 후손들에게 영원한 삶, 즉 천국을 얻게 한 거죠. 모세의 장인 겐 사람 미디안이라고 하는데 아브라함이 사라가 죽은 뒤에 후처로 맞은 그두라 사람 그두라로부터 나온 아들이 바로 미디안 족속이에요. 천, 처남 호밥을 비롯해서 겐사람 미디안, 겐 사람 미디안 사람이 이스라엘과 동화되었죠. 다시 사사기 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이들이 어디에 거주했는가 하니 보면은 종려나무 성읍의 여리고에 거주했다 그랬어요. 이제 이 겐 사람들이 종려나무 숲에 거기 여리고에서요. 그들이 여리고를 정복하고 그 주변 일대를 정착하게 된 거죠. 근데 왜 이 이야기가 중요합니까? 하나님 백성이 되는 정체성 때문이죠. 성경은 하나님 백성이 누구인가, 그들은 이스라엘 민족인가, 민족인가라는 물을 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이것을 잘 이해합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선택받은 자들이 하나님 백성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방 여인과 결혼하여 철저히 금지시켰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우상숭배로 가는 지름길로 들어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비록 이와 같이 이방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 섬기고자 한다면은 그것은 은혜의 사건이며 축복의 결과를 맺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세는 이방인 여인 십보라뿐만 아니라 미디안 처가 식구들 전체를 하나님 백성으로 이끌었습니다. 더 넘어와서 개인족속 전체가 하나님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비옥한 이 아름다운 여리고성을 차지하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죠. 이것은 창조자들의 천국의 모형입니다. 성경의 이방인이 그것도 추한 여인들이 심지어 메시아의 계보에 들어온 충격적인 증인이 나오죠. 뭐 누구예요? 기-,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 우리가 잘 알잖아요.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 아니 그리고 기생 라합뿐이 아니라 그 가족들이 다 동화돼요. 이스라엘 사람에게. 모압 여인 룻, 이방인 헷사람 우리아는 다윗의 신복인데도 돌아오죠. 이방인 여분네 아들 갈렙도 겐족속으로 레갑 가문의 하나님의 신앙에 있어서 아주 믿음이 좋아요. 갈렙도요. 겐 사람이에요.
갈렙의 자손 곧 에브라다의 맏아들 호레 아들 이러하니 이는 다 레갑 가문의 조상에서 나온 겐 족속이더라. 레갑 사람들은 아주 순종해야 돼. 얼마나 신앙이 좋은지 몰라요. 역대하 이 장에 나오죠. 이제 역대하 보면은 이런 나와요. 갈렙의 자손 에브라다의 맏아들 호레 아들은 이러하니 이는 다 레갑 가문의 조상에서 나온 족속이더라. 그랬어요. 이방인에 대하여 현대 해석을 제거할 필요가 필요합니다. 청년들이 결혼에 가장 좋은 길은 하나님을 잘 믿는 형제자매를 만나는 거죠. 호밥이나 갈렙 가문처럼 믿음의 가정에 자란 사람 만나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은 그렇지만은 그 쉽지 않잖아요. 사람은 좋은데 신앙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고 신앙은 좋은데 인격이나 정서가 좋지 않아요. 이런 면에서 오늘 본문 내용은 우리에게 한 가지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그것은 불신자 할지라도 우리가 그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한다면 그것도 천국 가정을 이루는 방법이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불신자 결혼은 절대 안 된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미혼 남자의 성비율이 맞지 않거든요. 너무 반대만 하는 것도 무책임한 행위입니다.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불신자라면 먼저 기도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리스도께 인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침례받게 하고 그러면은 결혼하면 가장 좋지요. 한편 가나안 정복 당시 가나안 원주민 사람 시스라 왕이 막강한 철병거 구백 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시스라가요. 이제 가나안 왕이에요. 이스라엘 군대에 전 편패당하고 전멸당했고 자신은 겨우 목숨만 부지한 채 도망치는 신세가 되었죠. 그런데 시스라는 마침 하솔왕 야빈과 평소에 친분이 있었던 역시 겐 사람, 겐 사람 미디안 사람 호밥의 후손 중에 헤벨의 아내 나와요. 그러니까 겐 사람 헤벨이 있었는데 그 부인이 야엘인데 야엘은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이제 헤벨은 겐 사람이었고 이방인 그 호밥과 똑같은 거죠. 야엘의 장막에 시스라가 야엘의 장막에 이르게 됩니다. 이때 시스라가 긴장을 풀고 부탁을 하죠. 부인 물을 좀 주시겠소. 아, 여기 따뜻한 우유가 있으니까 마시고 편히 쉬세요. 시스라는 야엘의 친절에 마음을 놓고 수상한 사람이 있냐 그건 모른다고 말해주시오. 그 안심시키고 이불까지 덮어주었습니다. 시스라는 긴장감이 예, 풀렸고 그 공이 잠들어, 잠들었습니다. 근데 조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부드럽고 상랑, 상냥했던 야엘이 갑자기 돌변해요. 시스라, 시스라 이놈, 하나님 백성을 괴롭히다니 오늘이 네 놈의 장사한 날이다. 그러더니 야엘의 손에 망치와 말뚝을 들고 잠들었는 시스라의 머리맡으로 조용히 다가가지고 야엘의 시스라의 머리 관자놀이를 향해서 말뚝을 들고 망치로 꽝 하고 내리 찍습니다. 그리고 시스라는 찍지 못하고 비명하면서 즉사하는 내용이 나와요.
시스라가 피곤하여 깊이 잠들자 야엘은 망치와 말뚝을 가져와 살며시 다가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대고 땅에 박아 죽였더라. 아, 이 보통 여자가 아니고 이 삐죽한 말뚝 갖다가 관자놀이에 대고서는 꽝 하고 내려치는 거예요. 모세의 처남 호밥의 눈은 먼 훗날 그의 후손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가나안 땅의 대적을 멸하는데 큰 공을 세울 것을 미리 내다본 거예요. 호밥은 모세와 맺은 약속을 굳게 잡고 그 후손들이 가나안 땅 곧 천국에 들어가는 은혜를 입게 된 거죠. 오늘 우리의 신앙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호밥의 눈에 언약궤가 신의 말씀이라는 것을 보았고, 호밥의 눈에는 구름기둥 불기둥을 보면서 광야 인도하시는 신비함을 체험을 했고, 가나안 땅 정복하는 가운데 심지어는 그 집안의 연약한 여인 헤벨의 아내 야엘이 이렇게 큰 일을 하게 된 거죠. 이 세상에는 영적인 시력이 참 좋아야 합니다. 영적인 시력이 좋아야 돼요. 그 시력은 안목의 적의 눈, 정욕의 눈이 아니라 저 높은 천국을 보는 눈이 진짜 행복한 눈, 축복의 시력입니다. 모쪼록 호밥의 눈을 배움으로 인해 우리 영적 시력이 이 광야에서 한층 더 밝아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